<laughs> 카메라 지금.
안녕하세요. 꿀꿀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코펜하겐에서 둘째 날이에요. 오늘의 일정 어떻게 되시죠, 강꿀씨?
오늘의 일정은 우리 먼저 시장에 갈 거예요. 시장에 가서 이제 뭐 구경하고 거기 호떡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구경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시내도 좀 구경하면서 걷다가 인어공주 동상을 보러 갈 거예요. 그러고 또 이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구세주 교회도 가고 거기에 전망대를 보러 가고 그리고 나서는 무엇을 보러 가죠?
누가 국립도서관 보러 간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도서관도 보고,
국립도서관도 보러 가고 니하운도 봐야 되네요.
오늘의 일정이 빡빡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재밌게 놀다 올게요.
오늘 완전 햇빛 장난 아니네.
어제 밤에 왔던 길.
오늘의 룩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저 오늘 컨셉은 몽골 소녀 컨셉입니다.
지수씨 아니고요? <laughs>
몽골 소녀예요, 몽골.
블랙핑크 지수 아니에요?
아니에요. 몽골 소녀, 몽골 소녀. 여기 다 자전거 다니는 길인가?
아니? 아, 여기? 헉, 그런 것 같은데?
우와.
그 옆엔 또 차가 다니네.
와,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Her kan du skifte til bus, metro og andre tog. Change here for buses, the metro and other trains.
우리가 먹을 거 이거랑.
음.
Hi, I have one marinated salmon.
Mayonnaise over there. Anything else for you? And a roast beef, yeah? Hello? Hot 156, please. Thank you.
그,
Hi.
어,
나가서 먹을까?
그래. 아까 괜찮은 자리가 저쪽이었나?
햇살 좋은데.
응, 오. 여기? 그래?
잘 먹겠습니다.
네.
맛은 있겠지 뭐.
<laughs>
음,
음,
맛있는데?
음.
연어.
핫파스네.
음.
맛있어? 연어는 참을 수 없지.
마지막 한 입을 남겨두고 있어.
<laughs>
아, 근데 또 그늘에 오니까 되게 추운데?
그러니까 극과 극인데?
와, 이 연어는 덴마크식 스시 같아.
아, 이렇게 먹는 게 그런가? 하긴 양파 올라간 것도 맛있어.
밥 대신 빵인 거지.
<laughs> 진짜 석류, 양파, 풀 다 올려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생강도 있었던 것 같아.
아, 그래? 아,
우리 이제 어디 가지?
이제 카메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카메라?
응.
필터?
필터 카메라요.
필터?
필터 아니, 아, 필름 카메라. <laughs> 필름 카메라요.
와, 여기도 이렇게 길에 이렇게 자전거가.
진짜 많아.
응, 종소리 울려.
음. 저기도 교회네.
지금 12시 반?
2시간.
영어로 disposable stable?
원,
One time camera?
원타임 카메라. 완전 그거 아니야? 직독직해 아니야?
<laughs> 콩글리시, 콩글리시.
그러면 좀 구경할 만한 데를 가자.
그래?
일로 가면 그 스튜디오 이거? 아르조?
어. 보드게임 샵 아니야?
아, 맞네. 우와, 저기 한글도 있어. 플라잉 팬케이크.
어, 그러네?
되게 많이 파네.
아, 여기 길거리에도 뭐가 있어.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너가 좋아하는 그거 있는 거 아니야?
헉, 그런 거 아니야? 이미 이거부터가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 너 이것도 좋아해?
음. 큐브, 큐브. 어, 이거 하나 살까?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볼래?
와, 여기.
저게 프랑스.
오늘은 쥐돌이랑 데이트하는 날. 내 외모 좀 볼까?
쥐돌이는 왕장가 보네. 수돗물 마시는 거 아니야?
쥐돌이를 기다려야지.
똑똑똑.
들어오세요.
<clears throat> 지순 씨?
어머, 쥐돌씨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그렇죠?
네.
저희 빨리 갈까요?
네.
어머, 여기 시체 아니에요? <laughs> 무덤 아니에요? 여기 시체 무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어떻게 저를 이런 곳에 데려올 수가 있죠? 헤어져요.
지순 씨.
다른 쥐돌씨를 기다리며.
우리 거기서 살고 싶어요?
나 침대 갖고 싶어.
예, 그래 방.
어머, 예꿀씨, 거기 제 침대예요. 비켜주시겠어요? 비켜주시겠어요? 어쩔 수 없죠. 끌어낼 수밖에. <laughs>
그래.
그래.
끌려났어.
여긴 제 침대예요. 어머, 치마가 뒤집어졌어.
어, 돼지 엄마다.
응? 어, 엄마? 엄마?
전 엄마가 아니에요.
응?
죄송합니다.
우리 엄마가 아니었어. 엄마, 가지마. 응? 엄마? 우리 엄마예요?
아니요, 저는 꿀꿀이 엄마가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또 우리 엄마가 아니. 엄마. 어? 엄마?
누구시죠?
엄마? 꿀꿀이 엄마예요?
저 아닌데요.
우리 엄마 아니에요?
네. 전 이만 항해를 떠나겠어요.
엄마.
왜 안 나가지? 어, 나 죽었어.
너 죽었어, 죽었어. 저기 목숨 다 떨어졌어.
오예? 어, 나 엄청 잘해. 보이냐?
나오나?
얘 골랐는데.
스폰지밥에 나오는 신 귀여워.
이 브금하고 되게 잘 어울리세요.
지금 좀 안 좋은 일이 있었거든요.
아무에게도 말 못할.
<laughs>
아싸, 나 그런 귀한 장면을 목격했어.
여기 카메라에도 말할 수 없는.
말하게 되는 순간 돌이킬 수 없어. 이 브금하고 참 잘 어울리는 순간이네.
처량하죠?
눈물 닦아. 이제 우리 어디 갈?
이제 일단 일로 쭉 가서 헤이스토어 한번 보고 또 뭐 가는 길에 또 뭐 괜찮은 데 있으면 구경하고 그다음에 인어공주 동상.
나 13.
13? 하나, 둘, 셋. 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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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췄어.
오, 맞아? 대박.
13.
이거 맞췄대. 나 다시 해볼래. 한 번만 더.
너는 못 맞춰, 이거. 말해주세요.
12. 3, 6. 아, 11.
11.
에이씨.
HAY 구경을 마치고
이제 인어공주 보러 가는 길.
여기가 광장?
광장.
어, 저기 souvenir shop 있다.
저기 가볼?
아, 구경해볼까? 아, 이거 예쁜데?
오.
우리 집에 초록색 없는데.
그러게.
아, 아니야, 근데 노란색도 예쁜데?
노랑? 집에 노랑색이 있나? 뭐 빨간색이랑.
어, 빨간색이랑 약간 핑크색인가?
어.
어, 자전거도 귀엽네. 지하철도 되게 깔끔하네.
완전. 광훈.
M3 via Kongens Nytorv i spor 1.
Mm.
안녕. 아, 이제 도착.
도착. 벌써 바다 냄새가 나지 않아?
어? 그런가? 15분만 가면 바다야.
아, 다리야.
진짜.
우리 그림자다.
어, 이거 말.
이 길에 진짜 사람 없다.
그러게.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아무도 동상 보러 안 가나?
왜 이렇게 관광객이 없다고?
날씨가 좋아.
가는 길이 되게
음.
다리를 건너게 되네.
<laughs> 한적하고. <laughs> 저기 공원도 있어.
여기가 그 별 모양 공원인가?
어, 맞아, 여기.
아,
이렇게 별 모양으로 이렇게 강이라 해야 되나?
어,
물줄기가.
신기하네.
우와, 저것도 그러면 이렇게 별 모양인가 봐.
그러게, 여기가 별의 모서리 아니야?
음,
완전 진짜 공원이다.
그러니까. 되게 넓은 것 같아.
이 옆에 바다가 있다고?
<laughs> 이렇게 넘어가면 바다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조차 자전거 도로가.
음.
자전거의 나라다.
돌탑 발견.
돌탑 발견. 오, 우와, 여기는,
돌탑 맞나?
아니, 무슨, 기념비 아니야? 어, 글씨가 적혀있어.
그러게.
음, 저 나무도 무슨 기념나무인가 봐.
이게 뭐지? 붙어 있어.
<laughs> 부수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이제, 여기에다 쓰다듬으면 이제 소원이 이뤄지는. 아, 하고 싶은 거 있었어. 이제 가는 길이 지겨우니까 끝말잇기.
응. 아, 그래? 오랜만에.
누가 누가 더 지식이 많나.
아, 그래.
그래? 그러면 두 글자 아니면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그래? 빨리 끝나겠군. 너부터 해.
나부터 해?
응.
돌멩이.
돌멩이. 이발소.
소방서.
소방서? 서유럽.
랍?
10, 9, 8, 7.
아, 편집, 편집. 아, 편집, 편집.
편집!
이런 거 없어.
뭐 내가 이기는 거 지금 담으려고.
아니. 업이 어딨냐?
어? 업이 없으면 이제 탈락이지.
이렇게 사람이 없나 했더니 다른 사람들은 다 이런 거 차 타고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그거 저기 어디에, 아, 저건가? 아, 아닌가?
아, 저거는, 저건 뭐야?
<laughs> 응.
동상이 꽤 있네?
그러네. 아.
어딨지?
저쪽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저 사람 되게 많네?
어, 저기다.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보이지?
아, 되게 작네?
우와. 그러니까 엄청 작다. 근데 진짜 뭔가 바다에서 나온 그런 느낌. <laughs> 저기서 막 사진 찍고.
어디? 아, 백조도 있어.
오, 겁나 커. <laughs> 귀여워.
거기 앉아 쑥 집어넣었네. 새랑 싸운다.
오, 대박.
와, 물 진짜 맑다.
흔들려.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어, 분수래.
돌무덤 아니야? 돌무덤?
돌무덤은 고인돌이고.
무슨 분수야?
개피온 분수래.
음.
근데 겨울에는 운영을 안 한대.
아, 그래?
여름엔 되게 예쁜데.
자, 이제 어디 가죠?
이제 우리는 걸어서 니하운으로 갑니다. 니하운.
따라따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란 따라따라란 따란딴딴딴 딴.
<laughs> 걸어서 코펜하겐 속으로.
또박또박.
코펜하겐의 식물.
이제 여기서 그냥 쭉 가기만 하면
아.
돼. 여기 완전. 아, 여기도.
어, 지금
거기 근데 공사 중이야.
공사 중이기도 하고 이렇게 바글바글해 사람이.
그니까.
나 절로 갈까, 절로? 아까 저거 자석으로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 저건.
니아온 17. 여기 자전거 들어있어.
우와, 근데 이게 <laughs> 다 보여.
물이 왜 이렇게 맑아?
음.
어, 딱 여기 앞에 아무것도 없네.
야,
기념품 좀 보러 갈까?
그래? 여기 가보자.
어, 나 자석. 왜냐면 나 얘랑 소 사, 아니, 이거 말 사고 싶어.
빨간 말?
어, 이 소? 아니, 말.
계속 소라고 했나?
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이렇게 두 개 사겠습니다.
어,
얘 어디가?
이제 우리 빵 먹으러. 빵집.
그러니까, 아우, 발 아파서 좀 쉬어야겠어.
그러니까. 찍는다?
이게 아몬드 크루아상.
응. 근데,
네. 얘는 정체불명.
정체불명. 어, 속이 비었어.
난 아몬드 크루아상 이길 빵이 없는 것 같아.
음. 아, 근데
그래서 꼭대기에 사람 있어.
<laughs> 되게 사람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음. 어, 그래도 지금 올라가도 되게 하늘 예쁠 것 같아.
어, 그러게.
사람 꽤 많은데?
그러게.
저 뭐 고소공포증 챌린지 아니야, 저거?
와, 저기 진짜 무서울 것 같아, 난간.
아, 나 또 사람들 저렇게 옹기종기 올라가 있는 거 보면은, 아, 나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올라갈 수 있겠지, 뭐.
어, 올라가서 사진 하나 찍어야지.
아, 저 끝까지 올라가면 진짜 인정.
올라갈 수 있겠지. 이제 거의 저녁이야.
음. 해가 이제 없어졌네. 사람 많네.
아, 열려 있었으면 그 누구보다 재밌게 놀 수 있는데.
그러게.
줄 엄청 기네? 아, 뭐야.
그러니까 나 진짜 양 어깨가 무거워. 양쪽으로.
그래?
음. 지금 여기에는 우리 먹을 저녁으로 파스타랑 샐러드랑 그리고 내일 아침 먹을 요거트랑
랑, 그, 응.
그리고 그래놀라 있고 그리고 물 샀고 그리고 과자 샀고.
그치. 아, 물 2리터 되게 무거워.
그러니까 2리터라서 더 무거울 것 같아.
우리의 저녁
파스타.
파스타 and 샐러드. 그리고 우리 간식 킴스.
킴스 과자.
저 혼자 먹겠습니다.
응?
맛있네?
음.
1985년 9월 14일 오후 일본 오사카부 이즈미사노시에 살던 52세의 남성이 돌연사했습니다. 제일 남자는 아내에게 갑자기 두 캔 음료 한 병을 넣어놨다는 점 때문에 본인이 지나치게 치밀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런데 용의자를 선별하기 전 저희는 또 다른 돌연사
<laughs> 옆구리 되게 뽀얗네.
언니들 밥 맛있게 먹고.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응, 고마워, 예쁘다.
오늘 고생했어.
예쁘이도 고생했다.
오사카부에 사는 남성이 사망한 날과 비슷한 시점인 9월 11일 오후.
<laughs>